어떤 거 고를래? 119?
아, 이거 좀 멋있긴 하다.
6학년이잖아. 초등학교 6학년.
어, X.
X야?
X. 아니, 이거는 후보고, 이거 축구랑, 이거 축구도 후보고, 얘도 후보고, 얘 화이트도 후보야.
응, 후보야? 어. 아, 6학년이면 이런 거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위에 거, 이런 거.
아, 싫어. 이런 거 싫어. 이런 거 해.
어디? 어떤 거? 뭐랑 뭐?
결승전, 얘랑 얘.
밑에 거, 이거랑.
내 그,
아, 화이트 초콜릿? 이거랑 소방차?
이거랑 소방차. 얘 소방차.
119? 어. 13살인데? 서돌아, 앉아. 서돌이 생일에 아파서 어떡해? 맘대로 꽂아.
아유, 뭔 이상하게 생겼다. 뭐냐, 그게?
소방차야.
어휴, 벌써 13살이야.
응.
많이 늙었네. 생일 축하합니다. 그렇게 자를 거야? 그냥 손으로 떼면 되지.
그래?
응, 손으로 떼봐. 뗀 후. 그다음에 사다리도 빼고.
아, 이거
이거는, 이건 빼기는 좀 그렇다, 이거는. 그치?
어떻게 보관하지, 이걸?
그러면은,
먹기도 그렇고.
먹고, 나중에 보관하면 돼. 그냥 먹어. 소방차를 잘라야 돼. 네가 잘라봐.
잠깐만, 일단 이걸 타이어가 있으니까.
아, 바퀴도 빼야지. 잘라봐. 어디 세월에? 여기를
아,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케이크 초보인데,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빼. 이렇게 빼. 아, 안에가 어떻게 생겼나? 오, 이렇게 생겼어.
어, 어, 괜찮아, 이 정도는.
이렇게 생겼어.
이 정도는 괜찮아.